주간에 주신 강단의 말씀인데 우리 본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마태복음 3장 11절에서 12절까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자, 이번 주 강단이 불같은 성령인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을 통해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시에 우리가 시대적인 상황과 또 세례 요한이 어떤 인물인가, 우리가 이 부분부터 우리가 먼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은 암흑 그 자체였습니다. 영적 상태는 암흑 그 자체입니다. 구약 말라기를 끝으로 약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한 번도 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적으로는 완전히 암흑기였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도 위기 가운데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저주와 재앙이 세상을 완전히 휩쓸고 있었고요. 저주와 재앙이. 그리고 온갖 종류의 인본주의가 판을 치고 있던 세상이 바로 지금 이 세상이고, 오늘날과도 비슷하죠, 그죠? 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를 않으니까 이 구약의 성경을, 구약의 말씀을 자기들의 생각이나 자기들의 경험이나 또 전통이나 또 장로들의 유전이나 그런 것으로 해석을 했어요. 거기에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냐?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말씀이 있어도 언약 다 놓치고, 말씀이 있어도 복음 다 놓치고, 영적인 눈은 완전히 감겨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못 봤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리스도로 믿지를 못합니다. 복음을 주셨는데 그 복음이 자기들에게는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이런 상태니까. 완전히 감겨 있으니까. 그래서 당시에 보면은 신비주의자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열심주의자 그렇게 해가지고 막 나라 막 해방 운동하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흑암의 현장 가운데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가장 정확하게 알린 사람이 누구냐? 세례 요한.
여러분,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뭔가가 달랐을까요? 뭔가가 달라가지고 이런 상태에 있는 그 가운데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와 똑같은 원죄 아래서 태어났고 우리와 똑같이 영적 문제 가운데서 태어난 겁니다. 똑같아요. 그렇다면 뭐가 달랐을까? 누가복음 3장 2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2절 말씀. 누가복음 3장 2절 말씀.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아멘. 자, 요게 달랐던 겁니다. 빈들에 있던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랬어요. 이게 틀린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말라기 이후로 400년간 말씀이 없었는데 그 400년 만에 말씀이 임한 거예요. 그것도 성전에 있던 제사장들에게 임해야 하는데 그들에게 임한 게 아니라 광야에 있던 세례 요한에게, 빈들에 있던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한 400년 정도 없으면 이제 아, 없구나, 끝났다, 이제는 뭐 멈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멈춘 게 아니었어요. 그죠? 하나님은 언약의 역사, 복음의 역사를 한 번도 중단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역사를 한 번도 중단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갈 사람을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언약의 사람 준비. 여러분, 그래서 세례 요한이 준비된 거고 그래서 예수님이 준비된 거예요. 그런데 한 번도 중단된 적이 없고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시는 이 언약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지금도 말씀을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준비해야 하니까, 예비해야 하니까. 어디서요? 여러분의 가정 가문에서, 어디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어디에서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 가운데, 우리 도원동, 또 유천동, 또 옥포 그 지역에서 준비해야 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하고 계신다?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문제 아닌 것에 매여 있지 마세요. 문제 아닙니다. 갈등 아닌 것에 거기 마음 뺏기지 마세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주시는 말씀 붙잡으세요. 빈들에 있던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했다. 이거 한 개가 다른 거예요. 말씀 여러분 붙잡고 불같이 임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자, 첫 번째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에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에, 도원동, 유천동, 옥포 지역에 주의 길을 준비합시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첫 번째로 주님의 길을 준비한다는 게 뭡니까? 주의 길을 준비한다는 거, 우리가 뭘 해야 하는 겁니까? 주의 길을 준비한다. 자, 주의 길을 준비한다는 것은 먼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붙잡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봐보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완전히 영적으로 캄캄한 그 현장 가운데서 외친 세례 요한의 첫 번째 메시지자 세례 요한의 마지막 메시지가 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현장이 어떤 현장입니까? 서론에서 말한 이 현장을 말합니다. 여기서 외친 소리가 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천국. 예. 여러분 이게 그냥 천국 가자 그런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가까이 임했으니 회개하라 그 말인데요. 이거를 결국 좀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바로 천국이 임하니까 회개하라, 가까이 왔느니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뭐냐? 정확하게 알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를 자기가 알고 있는 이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를 하니까 거기서부터 많은 백성들이 세례 요한 앞으로 나와서 세례를 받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으로 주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아는 것으로 준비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아는 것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을 살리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으로 여러분의 직장을 살릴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으로 이 도원동과 옥포와 유천동을 살릴 주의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그죠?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분명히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준비했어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뭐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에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불렀다는 거예요. 증거가 뭡니까? 그리스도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계속 주고 계시잖아요. 그게 뭐냐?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붙잡는 그 순간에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에 지금까지 역사했던 그 흑암의 세력들, 저주와 재앙의 그 대물림의 모든 역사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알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붙잡는 그 순간에 드디어 뭐냐? 하나님과의 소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붙잡는 순간 불같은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로 주의 길을 준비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도록 모시는 거. 우리 아이들을 양육할 때 그리스도가 저 아이들의 주인이 되도록 양육하는 거. 우리 교회 가운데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시도록 모시는 거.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진천교회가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는 거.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요한복음 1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영접하지 아니했다. 누가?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대요. 여러분, 그게 세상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 말씀에 보면은 세상이 어떤 세상이라고 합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대요. 여러분, 그러면 그 마음의 주인이 누가 됩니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은 창세기 3장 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대신해서 내가 주인 되어 있어요. 내가 그 자리 대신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계속해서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전능자고 내가 능력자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닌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해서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에 보면 실제로 내 인생의 주인 노릇 누가 한다? 사단이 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뭐냐? 주인 바꾸는 게 뭐냐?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확신하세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인생의 주인 되심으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축복된 인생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 축복된 응답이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거예요. 다시 오실 그리스도.
여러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재림주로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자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의 이유가 있다면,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살아오신 이유가 있다면 이 땅에 재림주로 다시 오실 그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이 언약 붙잡아야 됩니다. 후대 살려야 됩니다. 우리는 진짜 후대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루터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진짜 우리 아이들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후대 사역. 그리고 뭐냐? 복음으로 현장을 치유해야 됩니다. 여러분, 현장 가서 계속 갈등하고 여러분 현장 가서 계속 부딪히고 하지 말고 현장 치유해야 됩니다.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이 상태잖아요. 서론의 이 상태입니다. 세상 요한복음 1장 11절, 로마서 1장, 창세기 3장, 요한복음 8장 이 상태입니다. 그 현장을 치유하는 사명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고 세계복음화, 이 언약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야 돼요. 이것이 준비하는 겁니다. 이 준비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의 수준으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의 수준으로는 안 되고 지금 같아서도 안 되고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 오늘 11절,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직 다른 데 가 계시죠? <laughs> 아이고, 오늘 막 뛰어왔더니 <laughs> 아이고, 내일 이제 우리 진천, 내일 하루는 진천동 지역 예배를 우리 임강도사님 <laughs> 댁에서 내일 하루 하기로 했어요. 자, 11절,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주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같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불같은 성령의 역사가 임해야 됩니다. 지금 같아서는 안 돼요. 정말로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성령과 불이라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죠? 성령과 불. 성령이면 성령이고 불이면 불인데 왜 성령과 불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같은 말인가?
여러분, 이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 말입니다. 뭐냐면은 생명의 성령을 부어주심과 동시에 심판을 하신다라는 두 가지 표현입니다. 심판, 동시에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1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 세례 요한이 무엇을 말씀을 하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하는 메시지들이 있잖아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laughs> 하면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너희들 생각하지 마라, 말하지 마라. 그리고 마지막 절에는 알곡은 곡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운다. 그러니까 심판의 메시지가 함께 선포됩니다. 그래서 뭐냐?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푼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수요 예배 때도 나왔지만 구원을 받기로 작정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그렇지 않고 부인하는 자, 여전히 이 세상의 흐름과 사탄의 흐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지옥 가는 겁니다. 심판받아서 지옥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령과 불의 세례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그 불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역사를 할까요? 소멸하는 불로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소멸하여 우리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변화시키는 겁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로, 약한 자가 강한 자로, 능력이 없는 자가 능력 있는 자로, 부족한 사람이 충만한 사람으로, 가난한 자가 부유한 사람으로, 갈등 많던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유익하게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뭐냐? 변화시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과 불의 세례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의 길을 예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능력이 많으시니. 자, 능력이 많으시니 그랬는데요. 성령의 능력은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령의 능력을 자꾸 내 생각에만 가둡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어떤 걸 말하죠? 뭐 은사나 뭐 체험이나 뭐 치유나 이런 것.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말하는데 우리는 고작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어떤 걸 작은 걸 체험하고 뭐가 문제가 해결되고 길이 열리고 우리는 그런 걸로만 생각한다 그 말. 그러니 뭐냐? 사단에게 속아요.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의 크시고 전능하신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창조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데 우리는 이미 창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자, 복음은 어떤 능력이라고 말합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랬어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모든 사단 문제 해결이고요. 죄 문제 다 해결이고요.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던 인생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는 영원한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구원의 능력이라고 말이죠. 세 번째입니다. 알곡을 모아 곡간에 드리고. 여러분, 이것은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적인 구원의 역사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의 구원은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무엇이냐? 불같은 성령을 구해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여러분, 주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불같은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야 내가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더 깊이 알 수 있고 바르게 알 수 있다 그 말이죠. 성령이 내게 임해야 정말로 고래 심줄보다 더 질긴 내 자아, 내 안에 완전 각인되어져 있는 그 창세기 3장을 이기고 정말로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내가 온전히 말씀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성령이 내게 임해야 다시 오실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내가 정말 이 언약 붙잡고 현장으로 나간다 그 말. 아니면 내 삶, 내 염려하는 거 거기 매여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불같은 성령이 반드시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의 길을 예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흔들리고 갈등 많던 이전의 모습 다 변화됩니다. 늘 갈등하던 모습 변화됩니다. 아이고, 나는 왜 이렇고 저 사람 왜 이렇지? 그것도 다 변화됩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 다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알곡과 쭉정이, 양과 염소, 진짜와 가짜, 참과 거짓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정말로 뭐냐? 불같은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셔가지고 주의 길을 온전히 준비하고 예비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도원동 그리고 유천동 옥포지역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한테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가정과 가문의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가정과 가문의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직장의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직장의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조금 깁니다. 도원동, 유천동, 옥포지역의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도원동, 유천동, 옥포지역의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 지역에 있는 성도님들을 모아주셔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왜 하나님께서 불같은 성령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셨는지 하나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있는 그 지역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에서 정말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우리 각 사람들이 되게 하셔서 정말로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 앞에 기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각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더 이상 이전과 같이 늘 흔들리고 갈등하고 또 불신앙하고 원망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기쁨과 감사와 찬양을 드림으로 온전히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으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